제일 학생들이 가고 싶어하는 학교는 송도신도시. 여기는 이제 노년공대라고 그 대학이 아파트 학생들과 국가지원으로 워낙 좋은 교육 시스템과 어, 교수님이 나오기 때문에 대부분 일반 학생들이 전문대학을
캐릭터가 이렇게 전시되어 있네요. 보도블록도 이렇게 색칠을 해놨습니다. 확실히 애니메이션, 웹툰 학교답게 신경을 굉장히 많이 쓴 흔적이 보입니다.
그리고 이들은 서울에 있는 대학교인 세종대학교를 가고 싶어 하고요. 세종대는 지금 호남의 학생은 숙명대학교. 그들이 이제 다른 학교들하고 경쟁을 하고 있는 시스템이었었어요. 근데 우리 대학은 전문대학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운이 좋게 웹툰 붐이 막 일어날 때 저희가 약간 좀 근본이 없는 학교이기도 하거든요.
스티그 인사드리겠습니다. 제가 고등학교 교사인 건 다 아실 테니까 오랜만에 대학 콘텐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청강문화산업대학교인데요. 이 대학교는 전문대학임에도 불구하고 삼 년입니다. 그리고 사 년제 학사 학위 심화 과정이 또 있어요. 그러니까 거의 뭐 사 년제라고 할 수 있죠. 천구백구십육 년에 개교했는데 당시에 설립을 하려고 이제 교육부를 찾아갔더니 어떻게 문화가 산업이 되느냐라고 얘기했을 정도로 굉장히 낯선 대학교였는데 지금은 이 웹툰 분야, 애니메이션 분야에 뭐 서울대라고 불리우죠. 약 개교한 지 지금이 삼십 년 정도 됐습니다. 그래서 융합 콘텐츠, 애니메이션, 그리고 만화 콘텐츠, 게임 콘텐츠, 패션, 뷰티 스타일, 공연 예술까지 확장을 해서 여섯 개의 스쿨이 있어요. 먼저 위치부터 보고 오시겠습니다. 아, 여기가 경기도 이천시인데요. 어, 동서 방향보다는 남북 방향으로 이렇게 길게 뻗은 게 이천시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 지산 포레스트 리조트라는 스키장이 있는데 그 근처에 바로 여기 청강문화산업대학교가 있습니다. 산 기슭에 있어요. 그러니까 한 발짝 가면은 여기 용인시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쪽에 그 덕평 아이씨가 가깝고요. 가까운 정류소로는 이쪽은 이제 마장 정류소가 가깝고 이천 시내하고 좀 떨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쪽 용인에서 오기엔 굉장히 용이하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여기 학교 앞에 보면 이쪽에 원룸촌이 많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기숙사는 있긴 한데 제가 보니까 다 수용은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앞에 원룸촌이 형성되어 있고요. 각 지역마다 통학버스가 있습니다. 그 얘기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스쿨버스가 이렇게 있어서 서울권, 수원권, 용인권, 성남권 여기까지 이제 가까운 데고요. 그리고 부천이나 안양에서도 있고 안산에서도 있고 이천역 부근에서도 있고 또 평택, 안성 부근, 그리고 인천 터면에서 가는 버스가 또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등하교도 가능한 게 청강문화산업대학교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예, 모집 요강을 보시면요, 가장 많이 선발하는 게 요 애니메이션과하고 이쪽에 게임 콘텐츠죠. 아무래도 지금 요 게임 산업 그리고 애니메이션 산업이 활성화되다 보니까 가장 많이 뽑더라고요. 근데 담당 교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게 보통 삼십 년, 삼십 명 한 반에 치면 삼, 팔, 이십사, 그러니까 한 일곱 반에서 여덟 반 정도 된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만큼 교수님이 많이 필요하다는 거죠. 애니메이션 학과 같은 경우는 학생부 교과만 가지고 여덟 명을 뽑습니다. 그리고 게임 콘텐츠도 열두 명을 뽑는데 이거는 실기를 보지 않는다는 거죠. 얼마든지 학생부가 좋은 학생들도 학생부가 좋은 학생을 뽑았을 때도 경쟁력이 있다고 판단을 해서 학생부 교과만 갖고 뽑죠. 근데 웹툰 만화 콘텐츠는 예전에는 교과만 갖고 뽑았대요. 근데 이 뽑힌 학생들이 상대적으로 그림 잘 그리는 학생들에게 비해서 좀 주눅이 든대요. 그래서 이걸 없앴다고 합니다. 가장 많이 이제 관심 있는 게 웹툰 만화 콘텐츠 학과인데, 여기 실기가 백십칠 명 뽑고 면접이 사십 명 뽑는데, 이 실기는 주어진 상황을 두고 네 시간 안에 네 컷 만화를 만드는 거래요. 그래서 요거는 꾸준한 연습이 필요하다고 이렇게 말씀하시고요. 면접 전형 같은 경우는 삼 년간의 포트폴리오를 내는 겁니다. 학생부 비교과와 함께. 그래서 어떻게 본다 그러면 그 만화를 그리고자 하는 학생들은 습작이라도 또 개성 있게 요 포트폴리오를 준비해서 간다 그러면 어느 정도 경쟁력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 봅니다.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웹툰 만화 콘텐츠가 나오면 학생들이 들어와서 그런데요. 되게 이제 네이버 웹툰 작가가 되는 건데, 네이버 웹툰 작가에 등단하는 것도 사실은 어렵지만 그 뒤에 후속 작품을 내는 게 더 어렵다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이 제가 청강문화산업대학교를 이박 삼 일 동안 연수를 받았거든요. 웹툰 실습도 해보고 또 입시에 대해서도 또 이렇게 들어보고 또 거기서도 이제 먹구자구를 해봤어요. 이박 삼 일 동안. 근데 느낀 점은 뭐냐면 학교가 참 포근하다 일단은. 그리고 학생들의 눈빛에서 보면 뭔가 열의에 차 있다. 그래서 방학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학생들이 나와서 학교에서 실습을 하고 좀 있었습니다. 특히 공연, 공연 예술 같은 경우. 그래서 살아있는 대학교 느낌이 난다라는 그 생각이 들었습니다. 모쪼록 고등학생들 또 입시를 앞둔 고삼 학생들 준비 잘 하셔서 청강문화산업대 제가 생각하기에는 괜찮은 대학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 이 학년 학생들, 일, 이 학년 학생들도 관심 가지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제가 인문계 고등학교 진로진학 교사로서 간 이유가 에, 제가 일 학년, 우리 학교 일 학년 학생들이 백오십사 명 정도 되는데 그 중에서 제가 상담을 쭉 해보니까 다섯 명 정도가 웹툰 작가를 희망하더라고요. 진로에 있어서. 그 학생들이 계속 그렇게 그림을 그려요. 그럼 제가 이제 미술 선생도 아니고 웹툰에 대해서 모르다 보니까 질문을 했어요. 그랬더니 이 학교를 얘기하더라고요. 청강문화산업대를. 그럼 선생님이 연수를 가보겠다. 그래서 갔다 온 겁니다. 그래서 제가 느끼기에는 진로교사들도 한번 좀 다녀오는 게 어떨까. 그래서 웹툰에 대해서 좀 깨닫고 알고 정보를 취득하는 것도 좋은 겠다. 그리고 격려를 해줄 수 있잖아요. 진로교사가 알수록. 그래서 그런 점이 플러스였습니다. 계속해서 제가 가서 들었던 수업 내용 일부분과 그리고 뭐 학교 전경 이런 영상을 좀 보시겠습니다. 청강문화산업대에 왔습니다. 웹툰 관련 연수를 듣기 위해서 경기도 이천에 있는 청강문화산업대에 왔습니다. 이 박 삼 일 동안 연수를 받을 예정입니다. 숲이 울창하네요. 굉장히. 학교 주변에는 원룸이 굉장히 많고요. 산 아래에 있는 학교입니다. 숙소가 되겠습니다. 삼백이 호고요. 일 인 일 실입니다. 굉장히 숙소도 깨끗합니다. 베드가 두 개 있고 화장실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컴퓨터까지 있는 게 처음 봤네요. 예. 바깥에는 산 풍경이 보입니다. 여기가 아람관이라고 하고요. 청강문화산업대학교입니다. 제가 웹툰 지도자 연수를 왔습니다. 이게 컴퓨터가 아니라 티비네요.
육 개월 동안 갇히고 나와서 이제 좀 정신을 차렸나 싶었는데 계속적으로 평생을 바쳐서 민중 그리고 이제 시민들의 삶에 이제 도움이.
청강문화산업대학교 카페인데요. 웹툰과 만화로 유명한 그런 대학교죠. 전시된 책들도 거의 뭐 만화 위주입니다.
청강문화산업대학교 만화도서관입니다. 유일하대요, 우리나라에서. 다 정말 만화입니다. 만화도서관입니다. 여기는 청강문화산업대학교입니다. 만화를 이렇게 장르별로 전시해 놨습니다. 편안하게 앉아서 만화를 읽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겠습니다. 저 위쪽도 만화가 전시되어 있네요. 만화도서관입니다. 캐릭터가 이렇게 전시되어 있네요. 음, 별도의 공간에 이렇게 분리돼서 누워서 만화를 아, 감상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겠네요. 보도블록도 이렇게 색칠을 해놨습니다. 확실히 애니메이션 웹툰 학교답게 신경을 굉장히 많이 쓴 흔적이 보입니다. 청강문화산업대는 산 기슭에 있습니다. 정말 공기가 좋습니다. 옆에는 실개천이 흐르는데 지금 물은 없네요. 저기가 만화박물관이고 각 건물들이 연결은 돼 있는데 상당히 창의적으로 좋습니다. 그래서 단순하지가 않아요. 건물 자체가. 예, 그런 모습입니다.
도구 이렇게 몇 가지만 소개해 드려 볼게요. 우선은 어, 단축키는 천천히 알아보기로 하고 가장 많이 사용하게 될 펜이라는 도구를 예제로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펜.
첫날 수업이 끝났는데요. 프로그램을 못 따라갑니다. 제가 물어보기도 참 그래서 어쨌든 웹툰 그림 그리는 게 프로그램 하나를 완벽하게 다뤄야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림 실력이 있어야 되는 것뿐만 아니라 컴퓨터 프로그램을 아주 자유자재로 다뤄야 하는 것 같습니다. 첫날 교육이 이렇게 해서 끝났습니다. 이제 기숙사로 돌아갑니다.
오늘은, 오늘은 팔월 사일이고요. 하룻밤 잘 잤습니다. 청강문화산업대는 산 기슭에 있고요. 이렇게 전통 가마가 있습니다. 거의 산 중토까지 올라오네요. 이쪽으로 가면 등산을 할 수 있네요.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산 올라가는 건 포기했습니다. 모기가 많아서. 이것이 산 그 캠퍼스 제일 위쪽이고요. 어제 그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이제 만화를 캐릭터를 좀 그렸는데 이게 프로그램 다룬다는 게 되게 되게 어렵더라고요. 어디 메뉴가 있는지 몰라갖고 대부분 이제 젊은 사람들인데 젊은 사람들은 이해 속도가 빠르잖아요. 그래서 좀 빨리빨리 하는데 저는 가다가 놓치잖아요. 그럼 이제 질문도 한두 번이지 결국은 제가 못 쫓아갔습니다. 그래서 아, 저는 그냥 참가하는데 의의를 두고 싶다. 그 교수님한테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그렇게 하십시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어제는 어쨌든 실습은 잘했습니다. 여기는 청강문화산업대 안에 있는 청연제라는 한옥입니다. 전통 한옥 가옥인데 여기서 학생들이 예절교육을 또 받고 외부의 프로그램을 개방을 해서 예절교육을 하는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전문대임에도 불구하고 아, 이런 전통문화에도 관심이 되게 많네요. 예, 한옥을 짓는다는 게 사실은 비용이 많이 드는데 관리하는 것도 그렇지만, 예, 청강문화산업대 문화에도 전통문화에도 관심이 많은 그런 대학입니다. 여기는 연지원이라는 숲 같아요. 숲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단을 내려갑니다. 아마 조그마한 연못이 있을 것 같습니다. 조심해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숲과 연못이 어우러진 그런 연지원이라는 곳을 가고 있습니다. 청강문화산업대학교 한옥도 있고 이런 연못도 있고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습니다. 아, 저기 연못이 저렇게 돼 있네요. 물레방아도 있고 그렇습니다. 여기는 그늘이 져서 여름이 굉장히 시원합니다. 조그만 자갈을 또 깔아놔서 진흙이 아니라 발에 묻지도 않네요.
연지원이라는 연못도 이렇게 있습니다. 예, 고기도 있군요. 그리고 물레방아도 이렇게 있습니다. 예, 물레방아가 이렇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개구리도 있네요. 산에서 내려오는 그 자연 그 계곡물을 그대로 이용해서 물레방아를 돌려서 이쪽에 연못을 조성했습니다. 학생들이 정말 휴게 공간이 참 좋네요. 여기는 자연과 어우러지는 청강문화산업대네요. 학교 기업 쿨투라라는 그 레스토랑 카페가 되겠습니다. 카페에서 이렇게 내려가다 보면 이제 건물들이 이렇게 보이죠. 저 이제 정문까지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숲속인 학교 청강문화산업대죠. 이게 물이 흘러야 되는데 지금은 물이 흐르지 않고 있습니다. 행정구역상으로는 경기도 이천이죠. 근데 요, 용인이 가깝고, 음, 용인 어, 그 이천, 이천 시내하고는 조금 떨어졌어요. 그래서 어쨌든 행정구역상으로는 이천이 되겠습니다. 경기도 이천인데 교통편 여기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에요. 그런 거 감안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정문 쪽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학교 규모가 그렇게 큰 편은 아니에요. 근데 특성화 대학이죠. 일종의 애니메이션, 웹툰, 뭐 연극, 영화 이런 거에 특화 대학이죠. 예술대학의 일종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방학임에도 불구하고 어제 점심 식사를 하는데 학생들이 많이 남아있더라고요. 그러니까 학, 학교에서 무슨 연구하고 연습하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야, 대학이 좀 살아있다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야외 음악당도 있는 것 같아요. 야외 음악당도 있고 저기 동상이 설립자인 것 같아요. 호가 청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청강문화산업대인데 저 뒤에 이제 산이 보이죠. 산 기슭에 있는 학교가 되겠습니다. 호, 어, 청강 이연호 선생님이네요. 이분이 설립자 같습니다. 청강 이연호 선생님, 이 세운 학교가 청강문화산업대학교입니다.
청강문화산업대 이연호 설립자가 남양 알로에를 설립하셨네요. 그러니까 돈이 굉장히 많으신 분이었죠. 구십육 년인가에 세웠으니까 한 삼십 년 정도 됐네요. 꿈을 꾸고 계속 가꾸세요. 청강문화산업대 캠퍼스도 굉장히 예쁜 편입니다. 디자인이 돼 있는 그런 학교고요. 어떤 그 가치를 부여했어요. 산인데 산을 이용하면서도 또 학생들의 동선을 고려한 그런 캠퍼스가 되겠습니다. 아, 조그마한 농구장도 이렇게 학교에 마련되어 있고 저쪽에 운동장도 있네요. 그러니까 창작마을이라는 또 건물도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가 안성에 가깝죠. 그래서 안성에는 대나무로 유명하죠. 뭐 일죽, 이죽, 삼죽면, 또 죽산면도 있잖아요. 다 대죽자 쓰는데 이거 이렇게 대나무가 이렇게 있습니다. 저쪽에는 또 운동장도 있어요. 그래서 남학생들이 예, 그런 좋아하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운동장 규모는 크진 않지만 그래도 운동장이 있다는 게 어딥니까? 그래도 인조 잔디구장을 마련했네요. 건물이 꽤 많아요. 학교 규모는 크지 않은 편인데 건물은 정말 많은 편입니다. 예, 잔디구장도 이렇게 있습니다. 청강대학교 정문이고요. 왼편을 보면 여기가 서울로 가는 그런 셔틀버스, 뭐 남양주, 안산, 주안, 그리고 양재, 구리, 하계, 인천까지 가는 또 셔틀버스도 이렇게 다닙니다. 그리고 이제 이, 이천 터미널까지 가는 시내버스가 다니는 곳이네요.
포토툰은 뭐냐면은 우리가 보통 만화 그러면은 그림을 그려서 만드는 거라고 많이 생각을 하는데 사진을 찍어서, 그러니까 사진을 찍어서 만화처럼 편집을 해서 만화를 만들 수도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보통 사진 만화 또는 포토툰이라고 합니다. 모아나 보신 분도 있고 안 보신 분도 계실 텐데 그냥 그 설명하겠습니다. 여기 첫 번째 사건이 뭐냐면은 모아나의 일상이에요. 일상. 그러니까 모투누이라는 섬에서 태어나고 자란 아이인데 모투누이 섬에서 할머니의 옛날 얘기를 들으면서 이제는 행복하게 즐겁게 사는 그런 일상의 장면을 보여주는.
산 중턱으로 오니까 이 청강문화산업대학 설립자인 이연호 님의 묘가 이렇게 있네요. 이 묘를 관리하고 있고요. 이 산 중턱에서 이 아래쪽으로 이제 대학교가 있는 겁니다.
묘가 잘 관리되고 있습니다. 설립자의 묘가 산 기슭에 있습니다. 이렇게.
스케치업 같은 경우는 건축, 인테리어 용으로 제작된 프로그램이어서 만화에 적합한 기능이 추가되어 있진 않지만 우리가 어, 이 기-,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쓰리디 모델링을 활용해 배경이나 소품을 활용할 때 많이 사용하고요. 그래서, 그래서 그 모델링 자체의 완성도가 아니라 우리는 결국 투디 이미지, 만화를 만들기 위해서 이 프로그램을 사용한다라는 걸 계속 상기시켜주기 위해서 이런 소재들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모델링을 무조건 막 만들 필요는 없고요. 잘 만든 게 하나 있으면 계속 돌, 돌려, 돌, 돌려가면서 사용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만화 내에서 중요한 역할을 부여시킬 수 있으니까 잘 만들면 좋지만 그렇다고 너무 완성도에만 얽매일 필요는 없다라고 학생들에게 이야기해주는 편입니다. 만들었던 사각뿔 스페이스바로 트리플 클릭해서 지워주시고요. 크리스 씨가 들어가서 살 수 있는 간단한 우유곽 모양의 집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유곽 모양의 집은요, 어, 몸통은 직사각형이고 지붕은 삼각형이고 굴뚝이 하나 있고요. 창문
내외를 뽑고 학교가 국가 지원으로 워낙 좋은 교육 시스템과 어, 그 교수진을 자랑하기 때문에 어, 한예종을 일단 학생들이 무조건 일 순위로 꼽았어요. 그리고 이 등은 서울에 있는 사 년제 대학교인 세종대학교를 가고 싶어 하고요. 세 번째는 지금 천안에 캠퍼스가 있는 상명대학교. 그리고 이제 다른 학교들이 마구 경쟁을 하고 있는 시스템이었었어요. 근데 우리 대학은 전문대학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운이 좋게, 어, 그 웹툰 붐이 막 일어날 때, 어, 저희가 약간 그 근본이